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당신의 두뇌를 테스트할 논리 수수께끼 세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정답을 맞췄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첫 번째 수수께끼. 어느 평온한 날 아침, 어머니가 세 형제에게 말했습니다.
비가 올 것 같으니 우산을 챙겨가렴.
우산꽂이에는 세 개의 우산이 꽂혀 있었습니다. 우산은 모두 똑같이 생겼고 이름은 조그마하게 적혀 있어 누구 것인지 쉽게 알아볼 수도 없습니다. 세 형제는 너무 급한 나머지 자신의 이름을 확인하지 않고 우산을 가져갔습니다. 여기서 문제. 세 형제 중 두 명만이 자신의 우산을 가져갔을 확률은 몇 퍼센트일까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직접 생각해보세요. 삼, 이, 일. 언뜻 보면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 수학 문제지만 알고 보면 정말 간단한 논리 문제입니다. 정답은 바로 영 퍼센트입니다. 세 명 중 두 명이 자신의 우산을 가져갔다면 남은 한 개도 당연히 주인이 찾아간 것이 됩니다. 아무도 자신의 우산을 가져가지 못했거나 한 명만이 자신의 우산을 가져갔거나 세 명 모두 자신의 우산을 가져갔을 경우는 있지만 두 명만이 자신의 우산을 가져가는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수수께끼. 여기 이상한 마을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마피아와 시민이 살고 있는데 마피아는 항상 거짓을 말하고 시민은 항상 진실만을 말합니다. 마피아와 시민은 겉으로 보기에는 똑같이 생겼기에 외관상으로 구별할 수는 없습니다. 이상한 마을에 온 당신은 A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마피아입니까? 아니면 시민입니까?
A가 대답했으나 소음 때문에 알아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B가 말해줍니다.
A는 자신이 마피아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C는
B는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B와 C는 과연 마피아일까요? 아니면 시민일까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직접 생각해보세요. 삼, 이, 일. A가 시민이라면 정직하게 자신은 시민이라고 말했을 테고 A가 마피아라면 자신은 시민이라고 거짓말했을 것입니다. 결국 A가 시민이든 마피아든 무조건 자신을 시민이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따라서 B가 말한 A는 자신이 마피아라고 했습니다. 는 거짓말이 되고 거짓말을 한 B는 마피아, B의 말을 거짓말이라고 말한 C는 시민이 됩니다. 세 번째 수수께끼. 여기 기묘한 게임에 참가하게 된 세 명의 참가자가 있습니다. 주최자가 내는 문제를 한 명이라도 맞춘다면 이들은 모두 살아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 빨간 불이 들어오는 모자 두 개, 초록 불이 들어오는 모자 두 개가 있습니다. 당신들은 이 모자 중 하나를 무작위로 쓰게 됩니다. 게임이 시작되면 모자에 불이 들어오는데 자기 모자에 어떤 불이 들어오는지 맞히시면 됩니다.
세 명의 참가자는 그림처럼 의자에 앉게 되고 앞만 보고 뒤를 돌아볼 수는 없습니다. A는 B와 C를 볼 수 있고 B는 C만 볼 수 있으며 C는 아무도 볼 수 없습니다. 당연히 참가자는 자기가 쓴 모자에 어떤 불이 들어오는지 볼 수 없습니다. 참가자들은 서로 대화가 불가능하며 신호를 주고받는 등의 반칙행위 역시 일절할 수 없습니다. 기회는 단 한 번뿐. 과연 세 명의 참가자 중 누가 가장 먼저 맞힐 수 있을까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직접 생각해보세요. 삼, 이, 일. A가 봤을 때 B와 C의 모자에 같은 불이 들어온다면 곧바로 자기 모자 색을 알아낼 수 있었을 것입니다. 앞둘의 모자에 모두 빨간불이 들어오면 자신의 모자는 초록색이 되고 둘 다 초록불이 들어온다면 자신의 모자에는 빨간불이 들어온 게 되니까 말이죠. 하지만 A가 한동안 대답을 못한 것을 보고 B는 자신과 C의 모자에 각각 다른 색의 불이 들어왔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렇다면 B는 C에 들어온 색과 반대되는 색을 말하면 자기가 쓴 모자 색을 맞힐 수 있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정답을 가장 먼저 맞힌 것은 바로 B였습니다. 즐거우셨나요? 정답을 맞췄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